그, 그거는 진짜 시청자 실시간 반응도 보고 재밌거든? 그, 그것만큼 재밌는 게 없어요.
Round one. Fight.
<laughs> 차라리 방송을 해! 그런 애들. 아, 저요? 저는 맞죠. 어떤 식으로 대처하는지 본다. 음. 일단 보고 있어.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보고 있다 나 지금. 막 원래 하던 대로 해야 돼요 여러분. 피드백 받을 때. 그러니까 뭔가 내가 상대라고 해서 아 이거 안 걸리겠지? 하고 안 하면 문제점에 대해서 내가 알려줄 수 없어. 원래 하던 대로 해.
K O.
이 타이밍.
Fight.
근데 기본적으로 이거 풍신류 상대할 때 하면 안 되는 플레이로 하고 계세요 랭캔님이. 이렇게 하면은 그냥 막다 죽어요. 이렇게 하면 그냥 나, 나만 하루 종일 때리는 거야. 상대가 왜 숨을 못 쉬냐? 숨을 쉴 생각이 없기 때문인 거예요. 이거 봐, 숨을 쉴 생각이 없잖아. 랭캔님이 자신 있는 캐릭터가 뭐예요? 네, 자신 있는 캐릭터로 해줄게요. 샤인? 샤인 오케이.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Shaheen.
음, 맞아요.
Fight.
샤인이 왜 할만할까? 샤인은 정말 무서운 캐릭터인데. 어퍼! 기상의 손, 기상의 손, 기상의 손. 오호. 아, 이런 걸 잘 막는구나. 선택을. 어. 어이구. 오, 잘한다.
Round two. Fight.
음. 아, 샤인 상대 잘한다. 샤인 상대를 잘하는 이유는 좀 알 것 같다. 오.
K O.
오, 샤인 상대 잘하는데? 뭘 잘하고 뭘 못하는지 알겠어. 근데 농담이고요.
Round one.
<laughs>
Fight.
아니 이분 스타일 자체가 성향이 애초에 이런 캐릭을 이길 수가 없어. 이길 수 없는 스타일이야 이게.
K O. Round two.
성향 때문이야, 성향. 근데 이게 피드백이에요 사실상.
Fight.
이거 봐, 이렇게 질 수밖에 없어.
K O. Round three. Fight.
나이스. 이게 그냥 단순하게 로우 하이 압박 때문이 아니죠. 오른손, 왼손이네. 오, shit! 대박.
Round four. Fight.
이렇게 되는 이유가 다 있다. 무조건 대처할 때 상황이 똑같아. 그러니까 되게 잘하거든요? 근데 이 경우에는 결여된 부분이 너무 커서 그래. 어, 이거는 큰 문제는 아닌데 음, 알려드릴게요.
K O.
아, 패턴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패턴은 오, 오히려 패턴 안 쓰는 스타일이고, 패턴이 추가되면 좋긴 한데 그거는 음, 피드백의 영역이라기보다는. 자, 보세요. 첫 판이랑 둘째 판, 세 번째 판 다 똑같은데, 자, 중요한 게 있어요. 첫 판에 그냥 다 나와요. 첫 판에 다 나왔고 두 번째 판에도 다른 캐릭인데 똑같이 운영을 했기 때문에 세 번째 판에 그냥 이렇게 하면 그냥 지겠구나 싶어서 고른 캐릭터가 화랑이었던 거야. 자, 간단합니다. 랭캔님의 플레이 스타일을 알려드릴게요.
Round one.
맞아요, 그거예요 일단은.
Fight.
자, 랭캔님은 하단이 센 캐릭터가 힘들어요. 특히나 하단이 넘어뜨리는 캐릭터. 자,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거에 대한 선택지로 막는 거밖에 없어서요. Alright? 막아내려고 하니까. 이거를 쳐내려고 하는 행동이 아예 없어요.
특히나 데빌진 상대로는 초풍 무섭긴 해도 내가 이렇게 들어오는 타이밍에 이런 타이밍에 싸욱 한번 날려주면 좋거든? 싸욱 일 타를 한번 흘... 날려주거나 아니면은 짠손 같은 거나 막 짬발 같은 거를 섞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야. 봐봐. 맞고 받아줘. 또 받아줘. 앞에서 뭔가 할 때까지 받아줘. 그러다가 그러다가 뭐야? 받아주다가 아 힘든데? 움직여볼까 하다 맞거나 내밀거나 맞는 거예요. 근데 이 선택지가 본인이 회피나 내민다에 그 장점이 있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거를 많이 안 해봤고 이거를 잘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막아내는 선택지에서 프레임 싸움으로 갈 때는 할만한데 이렇게 뭔가 거리가 벌어지거나 넘어지거나 하면은 그냥 머리가 하얘지는 거죠.
Round two.
계속 똑같아요. 봐봐요. 넘겨. 초풍 막았는데 싸움 같은 거 절대 안 나와. 앉아서 피하려고 하고 여기서도 제가 계속 압박하는데 이거 이게 제가 말한 부분이에요. 보면은 내가 통발을 막혔어. 마이너스야. 거리가 벌어졌어. 뭔가를 뽑기에 초풍 맞을 것 같아. 얘가 backdash를 할 수도 있고 데빌진이 횡시를 칠 수도 있어. 안 내미는 선택지가 베스트야. 베스트인데 베스트만 해요. 그러니까 철권은 worst도 해줘야 돼. 그래야 얘가 안 좋은 선택지를 하네 하고 노려주는데 그게 아니라 베스트만 골라서 하잖아. 대시가드. 뭔가 뻗는 거 기다려보고. 그죠? 그러니까 지금 확실하게 되는 상황이 아니면 안 걸어 승부를. 그죠? 뭔 말인지 알겠죠? 이거 봐. 이거 확실했잖아. 방금 보면은 여기서 땅 했는데 어? 확실해! 내밀어야겠다. 이때 아니면 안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베스트 싸움은 어떤 느낌이냐면 그 랭캔님이 제가 딱 성향 알려드리면 본인보다 못하는 상대한테 진짜 안 지는 스타일. 오케이? 근데 본인보다 잘하는 사람 만나면 절대 못 이기는 스타일이에요. 중요한 건. 가끔 죽창 날리는 사람들은 이렇게 안 해요. 봐봐, 여기서도 기다리잖아. 이거 기다리면 어떡할 거야? 데빌진이 앞으로 오면 어떡할 거야? 뒤져야 돼! <laughs>
K O. Round three. Fight.
여기서도 봐봐. 받아주려고 하잖아. 웨이브 막 오는데. 그리고 방금 이 선택지 뭐냐면 초풍 노린 거거든요. 여기서 웨이브 초풍하는 거. 근데 안 하던 거잖아. 본인이 안 하던 거라서 익숙하지 않으니까 진짜 안 좋은 타이밍에 나온 거예요. 이거를 오히려 빠르게 시도했으면 나았는데 내가 의식하고 쓰는 상황이 나오는 거야. 내가 이게 자연스럽게 나가야 되는데.
어, 의외성이 아예 없어요. 근데 이제 아까 에이오님 같은 경우에는 공격도 적절하게 하거든요. 근데 랭캔님은 아예 안 내미는 게 문제라는 거죠. 어, 이런 거야. 이거 봐봐. 이거 한 다음 두 번째 판 때는 샤인 상대로 잘했잖아요. 그 이유가 두 번째 판에 봐보면 에이 재생 버튼 존나 어렵네.
가끔 한번씩 내지르기를 섞어주는 것도 심리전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나요?
Round one.
그러니까 그거는 반반인 거예요. 내가 한 번씩 내질렀는데 그걸 진짜 기가 막히게 노렸어 상대가. 져야지. <laughs> 그러면 아 상대가 존나 잘하는구나. 그래도 한 번 더 해보는 거야. 두 번째에도 안 먹히면 노린 거고 두 번째에 먹히면 뽀록이야. 그런데 질러야 다음 상황이 나오기도 해요.
أتظن أنك
Round one.
자 봐봐요. 여기서는 본인의 장점이 나옵니다. 자, 본인의 장점. 샤인은 확실하게 때려줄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줘요. 예를 들어 이런 거 막히면 딜캐가 당연히 되고 기상훼손 막히면 거리가 안 벌어져요. 그러니까 여기서 랭캔님이 얘 마이너스네? 내밀어도 돼가 되는 거예요. 데빌진은 근데 통발 막히면 멀어지니까 대시가드를 하시는 거고. 그래서 끊어주는 플레이든 적절하게 내밀면서 방어하는 플레이든 다 잘해. 이거 봐, 봐봐. 잘 막으면서 버티면서 내밀어주고 하잖아. 다 하죠. 본인이 봐도 이번 판이 잘하지. 샤인이 익숙한 이유는 이런 스타일의 캐릭터들 상대로는 할 수 있는 플레이라서 그래요. 근데 이제 넘어뜨리는 하단 있고 막 자기 혼자 하는 캐릭터 상대하면은 받아주다 끝나요. 싸움 절대 안 쓰다가 확실하다 싶으니까 쓰잖아. 횡신한기 가드 뭐 이런 거 하면서도 훅사 한 번씩 지른단 말이야. 이렇게 훅 지르고 잡기 걸고. 그죠? 어. 아, 이번 판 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마지막 판에 보면 내가 화랑 고른 이유? 아, 일단은 받아주면 화랑은 왜 이렇게 받아주지? 어디 이것도 막아봐. 어? 이거 막았네? 어, 다음 거 막아봐. 어, 다다음 거도 있어. 무한이에요, 무한. 그러니까 이거 화랑 딱 고르는 순간 그림이 그려지는 거야. 죽었다.
Round one.
그냥 시작하자마자 이겼다. 봐봐요. 이것도 보면은 처음에 원투플라 있죠. 내밀어도 되거든? 근데 이런 상황에 절대 안 내밀어. 왜냐, 따닥 소드가 있으니까. 그거 맞으면 반피 다니까. 그러나 내밀어야 되는 순간이 있는 거야. 근데 절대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아. 보면은 쭉 가드예요. 쭉 가드. 찍어서 막을라 그래. 견딜라 그래. 왜 견디냐고 여기서. 계속 견디면 죽는 거야. 보이죠? 견디다 죽는 거.
K O.
확실하게만 하려다 죽는 거.
Round two. Fight.
봐봐, 내가 이렇게 막 혼자 막 개 지랄을 하는데 그냥 이거 어이 견뎌낸다. 어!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K O.
알겠죠? 자, 그래서 한마디로 어, 제가 얘기해드리고 싶은 건 본인의 성향으로 싸울 때 괜찮은 캐릭터들이 있어요. 그런 캐릭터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생각을 해놓고, 그게 아니고 내밀어야 되는 애들, 조금 질러봐야 되는 애들한테는 그게 지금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하면 강등 당할 거거든요. 그러나 하면서 연습을 해야 한다.